이 원만 나오죠? 이렇게 원만 딸랑 나옵니다. 요게 이제 중요한 거고요. 이 원이 나오셨으면은 회색, 회색으로 나온 거죠, 원이. 이 상태에서 여기 왼쪽에 피처 영역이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왼쪽에 피처 영역을 보시고, 거기 돌출, 보스, 베이스라 써 있는 거 있죠? 걔를 눌러주십니다. 자, 누르자마자 바로 이게 그 미리 보기로 해가지고 그 쓰리디 영상이 나오신 분도 있을 거고요. 저처럼 아무것도 안 나오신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여기 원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떠요. 미리 보기로. 이렇게. 떴나요? 네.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보세요. 왼쪽. 왼쪽에 이 입력 창을 보시게 되면 거기에 디 일 써 있는 거예요. 디 일. 여기가 이제 거리값인데 이 거리값에다가 오십을 한번 넣어보세요. 오십 엔터. 네, 디 일이라 써 있는 그 십이라 써 있는 위치 있잖아요.